할렐루야. 우리 옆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또 한번 이렇게 인사합시다. 우리 자신에게 확신 있게 새로운 미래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미 시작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내가 믿느냐?
이것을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아멘. 이번 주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죠. 진주에서 한 사람이 아파트에 방화하고 또 불야 대피하는 사람들에게 무자비하게 칼을 휘둘러서 어린 아이들을 비롯해서 한 다섯 명의 주민들이 목숨을 잃고 또 중상을 당하는 정말 황당무계한 일이 생겼습니다. 주민이 무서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강원도 동해시에서는 사 점 삼 정도의 진도 어, 이 지진이 일어나서 가뜩이나 산불 피해로 두려움과 또 고통 속에 있는 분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도 이번 주에 문자를 한 통 받았습니다. 보니까 관리사무소에서 온 문자인데 야생 멧돼지 세 마리 출현, 조심하세요.
아니, 도시에도 야생 멧돼지가 출현해서 마음대로 길을 갈 수 없는 이런 불안한 마음을 갖게 되었는데, 제가 뒤에 보니까 한 마리는 사살을 하고 두 마리는 산으로 도망쳤다고 그러는데, 늦은 밤이나 이른 아침에 혹시 새벽에 오시는 분들은 아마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우리가 살면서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기를 원하지만 점점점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불안하고 두렵고 걱정과 염려가 가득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사십 일 동안 새로운 미래를 여는 사십 일의 기도행전을 통해서 홍해가 갈라지, 갈라지듯이 우리의 문제들이 다 해결되어지고 우리의 앞날이 새로운 미래가 되어지고 우리 마음에 참 기쁨과 평안이 넘치기를 위해서 기도해 왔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이메일을 보내고 이런 이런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아, 이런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라고 말씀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대부분 많은 분들에게는 사십 일 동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내 삶에 뭔가 뚜렷하게 달라진 일이 없고 여전히 내가 갖고 있는 문제가 여전히 나에게 있어서 마음이 두렵고 불안하고 답답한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다른 사람들에게는 간증이 있는데 나에게는 분명한 증거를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혹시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하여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부활주일에 그 의구심이 해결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름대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또 바쁜 시간 짬을 내어서 정말 최선을 다하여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내 인생 가운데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이 잘 풀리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새로운 미래를 여는 사십 일의 기도행전을 통하여 이미 여러분에게 알려드렸지만, 기도는 내가 원하는 일을 위하여, 내가 하고 싶은 인생을 살기 위하여 하나님을 내 뜻대로 변화시키는 게 기도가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바꾸겠다라고 하는 작정한 그 간구가 기도가 아니라, 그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보내주셨으니 이 하나님을 믿고 때로는 내 마음대로 내 계획대로 내 인생이 흘러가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를 통해 내 생각을 바꾸고 내 인생을 바꾸는 게 진짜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기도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수님에 대하여 원망한 마음을 갖고 있었던, 또 답답한 마음을 갖고 있었던 그런 한 가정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 중병에 든 오빠 나사로, 이 나사로의 치유와 회복을 위하여 평소에 친분 있고 잘 알고 있었던 예수님에게 연락을 넣습니다. 우리 오빠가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빠랑 너무 친하잖아요. 빨리 오셔서 고쳐주세요. 왜? 예수님이 오시면 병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자기 오빠가 치유될 거라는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소식을 듣고도 오히려 며칠을 더 지체하셨다가 나중에 오빠가 죽은 뒤 어슬렁거리며 나타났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떤 심정이겠습니까? 너무너무 실망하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는 그 상처가 마음속에 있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이기적인 생각으로 판단해 보면 이 나사로가 죽은 것은 예수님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삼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해요? 아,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야. 그러니 얼마나 마음이 안심이 되었겠어요. 이 마리아와 마르다가 아, 죽을 병 아니구나. 지금 오빠는 죽어가고 있는데 죽을 병 아니구나. 아, 예수님이 오셔서 금방 고쳐주시겠지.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을 의지했습니다. 근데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했던 예수님, 근데 결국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빠가 죽어버렸습니다. 아, 뭐 이런 황당한 경우가 있나. 아니, 예수님도 믿을 수가 없네. 우리를 사랑한다더니 오빠가 죽지 않는다더니 어떻게 죽었는가? 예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결과가 나오게 된 겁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입장에서 볼 때는 정말 황당한 상황입니다. 주님이 빨리 오셔서 다 고쳐주시고 가정의 새로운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이 열려야 되는데 정반대. 그래서 마리아와 마르다는요, 예수님에 대하여 실망했습니다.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오늘 이십 절에 보니까 마리아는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와서 집에 찾아왔는데도 마리아는요, 예수님을 맞으러 나가지도 않았어요. 그냥 집에 여전히 있더라. 예수님이 오셨지만 코빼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마리아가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하여 깊은 상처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런 감정이 마르다, 마리아만의 감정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필립 얀시가 쓴 책의 제목처럼 하나님 당신께 실망했습니다. 오늘 많은 성도들이 기도하고 예수를 믿고도 하나님에게 실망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저도 인생을 살면서 그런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 사십 일 동안 새로운 미래가 열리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상황이 점점 더 악화되어 예수님께 실망한 감정을 갖고 있는 분들이 혹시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이 실망한 분들은 오늘 부활주일에도 안 나오셨겠죠. 그럼 저는 여기서 한 가지 <clears throat> 의문을 갖게 되어집니다. 아니 대체 왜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의 삶에 우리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점점점 더 벼랑 끝으로 몰아가시고 점점점 우리를 더 한계 상황으로 몰아가시는가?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지나고 보니까 새로운 미래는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고 벼랑 끝에서 시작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끝이 하나님에게는 새로운 미래의 시작이라는 것을 저는 지나고 보니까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주님은 나사로의 죽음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들이 슬퍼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있을 때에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심으로 절망을 희망으로 만드셨고, 슬픔을 기쁨으로 만드셨고, 의심을 확신으로 만드셨고, 죽음을 부활로 만드시고 생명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부활주일에 우리 꿈의 공동체 모든 성도들에게 벼랑 끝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 나의 끝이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되는 새로운 미래가 열린다는 것을 믿고 확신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벼랑 끝에서 새롭게 시작되어지고 어떻게 죽은 것처럼 나에게 아무런 희망이 없는 상황에 하나님이 다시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실 건가? 그런 증거가 있나? 저에게 증거를 요구하신다면 제가 분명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증거는 이겁니다. 부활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증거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부활의 주인이신
부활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증거다.
예수님이 증거다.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라고 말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다시 산다.
왜 그런가요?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그분 자신이 부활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시는, 다시 살아나시는 당연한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이요 생명이신 것을 믿습니까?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새로운 미래를 여는 증거가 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나갈 때에 계란과 또 맛있는 오렌지와 또 음료수 선물을 드릴 건데요. 저도 어제 우리 믿지 않는 한 모임에 가서 제가 계란 또 이 선물을 다 주었더니 그분들이 그렇게 말하는, 아, 부활주일이구나. 예수님이 부활하신 부활주일이구나. 다 알아요. 다 알아. 여수처럼 잘 알아요. 그리고 처음에 제가 갔는데, 아, 목사님 오늘 부활주일인데 계란 안 줘요? 처음에 그러는 거예요. 나는 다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부활을 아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부활을 믿어야 됩니다. 부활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부활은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부활이요 생명인 걸 믿느냐? 믿느냐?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 집에 찾아왔을 때 마르다가, 마리아는 서운해서 나오지도 않고 마르다는 간신히 마음을 추스리고 예수님을 맞이하러 억지로 나갔는데 예수님이 예수님을 보는 순간 마르다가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한 줄 아세요? 이십일 절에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 사랑하는 오빠가 죽었는데 예수님이 오셨는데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렇게 했겠어요? 아마도 예수님의 옷을 붙들고 예수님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지가 죽지 않았을 텐데 왜 이제 오셨어요? 너무해요, 너무해요. 아마 이렇게 했을 게 뻔합니다. 이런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걸 내가 믿느냐? 사실은 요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마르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예수님 이래놓고는 너무 미안했는지. 그런데요, 이제도요, 지금이라도요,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면 할 줄 내가 믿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십이 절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주님께서 뭐라고 하면 회복시켜 주실 줄 내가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이십이 절에 내가 아나이다. 이십사 절에 내가 아나이다. 두 번이나 내가 주님을 인정하고 믿고 있다고, 알고 있다고 두 번이나 이야기해요. 근데 주님은 내가 알고 있다고 답변하는 마르다에게 뭐라고 말해요? 아니야, 내가 부활이고 생명인데 너 나 믿어? 너 나 믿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세상에는 못 믿을 오빠 많아요. 오빠 믿지? 이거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하고 뉘앙스가 다른 거예요. 너 나를 믿냐? 내가 부활이고 생명이라는 거 믿냐? 아니, 아는 게 아니라 믿냐고. 오늘날 세상 사람들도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다 예수님이 부활했다 알아요. 부활주인 것도 알아요. 근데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믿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이고 생명의 주인이라는 걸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미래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그래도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다면 여러분의 믿음도 헛되고 여러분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며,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 이 세상뿐이라면 우리는 그 누구보다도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그럴 때 뭘 믿는 건 줄 아세요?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인 걸 믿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에 죄가 뭐냐라고 말할 때 죄에 대하여 하면 죄는 내가 부활이고 생명인 걸 믿지 않는 게 죄다. 여러분이 지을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죄가 뭔 줄 아세요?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인 걸 믿지 않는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이라는 걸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요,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복음이 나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에서 복음이 시작된다면 복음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부활하셨다. 이게 복음의 완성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복음으로 시작만 하고 복음으로 완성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만 믿습니다. 그건 시작입니다. 사망 권세 깨뜨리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어야, 그분이 부활이고 생명이신 것을 믿어야 복음은 완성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든 일, 어려운 일, 답답한 일, 다시 살아나야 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이시고 생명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마르다는 이십칠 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인 줄 내가 믿나이다 라고 고백한 순간에 예수님은 나사로를 다시 살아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새로운 미래가 시작되는 이 놀라운 축복을 누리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이 부활이고 생명의 주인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상상도 하지 못했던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상황과 관계없이 하나님이 새로운 미래를 열어주시고 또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축복을 일으켜 주신다는 분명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 증거 한번 따라합시다. 부활의 능력이신
부활의 능력이신 예수님이 증거다.
예수님이 증거다. 부활의 능력이신 예수님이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육 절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그랬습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 아니 죽어서 믿는 자는 다시 살아날 것인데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는, 저는 솔직히 처음에 이 말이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뭐 신천지인들이 살아서 믿으면 죽지 않고 영생불사한다. 그래서 아마 천안에서 신천지인들과 목사님들이 공개 토론하기로 지금 합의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신천지인들은 아파트에서 뛰어, 뛰어내려도 안 죽나요? 이만희 씨는 안 죽나요? 그분 죽으면 이제 큰일 났어요. 여러분, 저는 처음에 이게 그런 의미인가, 살아서 믿는 자는 죽지 않는다는 의미인가, 제가 좀 이해가 안 됐어요. 육신을 입고 육체로 살아가는 우리 일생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죽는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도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말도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 그러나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며 깨달은 게 있습니다. 부활이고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부활의 능력이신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요, 죽은 자나 산 자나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왜 죽은 자도 다시 살아나고 살아서 믿는 자도 안 죽으니까 죽은 자나 산 자나 예수님에게는 별 의미가 없어. 우리에게는 의미가 있죠. 죽었네 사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예수님에게는 아무 의미가 없어. 예를 들어 봅시다. 꽃다발이 꺾인 채로 꽃다발이 있습니다. 살았어요? 죽었어요? 죽은 거예요. 일주일 가지 않아서 추잡스러워집니다. 우리 사람들이 지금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다 죽습니다. 육십 년 뒤에, 칠십 년 뒤에, 삼십 년 뒤에, 십 년 뒤에 우리는 다 죽어요. 그래서 주님이 볼 때는 우리는 살았다고 말하지만 주님이 볼 때는 우리는 다 죽은 겁니다.
그럼 겨울 동안에 들판에 죽은 것처럼 보이는 앙상한 나무까지 죽은 거예요, 산 거예요? 지금 봄이 되니까 다시 꽃이 피고 살아나잖아요. 사람들이 볼 때 죽은 거, 주님이 볼 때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인 관점에서 죽었다 살았다 말할 뿐이지 부활과 생명의 주인이시고 부활의 능력이신 그분의 입장에서 보면요, 죽은 거나 사는 거나 똑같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죽은 자는 다시 살고 살아있는 자는 죽지 않고 영원히 산다는 의미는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시고 부활의 능력이시기 때문에 죽은 자도 다시 살리시고 살아있는 자도 영원히 죽지 않게 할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결국 예수님을 믿는 자는 죽었어도 다시 살게 되어지고 살아있는 자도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되어지는 이 놀라운 복음을 우리는 듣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부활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결정적인 증거가 되심을 믿으시면 아멘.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르다는요, 예수님이 고칠 줄 안다, 믿는다고 말했지만 예수님과 함께 나사로의 무덤 앞에 가서는 의심했습니다. 돌문을 열어라 그러니까 삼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지금 나흘이 됐고 벌써 냄새가 나. 어떻게 살아요? 이건 지극히 인간적인 육신적인 우리들의 생각입니다. 믿는다고 말했지만 믿지 않습니다. 믿는데요, 믿긴 믿는데 썩었어요. 에이, 안 돼요. 어쩌면 이건 마르다의 믿음이 아니라 오늘날 교회 다니는 저와 여러분 모든 분들의 믿음이 아닐까? 주여 믿습니다. 그리고는 사실은 안 믿어요. 의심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자기가 믿을 만큼만 믿습니다. 믿고 싶은 것만 믿습니다. 믿을 수 있을 때만 믿습니다. 그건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믿을 수 없을 때 믿는 것이고 믿을 수 없는 일을 믿는 게 진짜 믿음이에요. 그래서 의심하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시죠. 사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냐. 얼마나 답답한지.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하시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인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세상에 세상에 수의를 입은 채로 벌떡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을까. 내가 볼 때 기절한 사람도 있었을 것 같아요. 수의를 동인 나사로가 갑자기 이렇게 하고 나타나니 아이고 심장이 그냥 멎을 뻔했겠죠. 그러니까 주님이 말하는 걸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여러분, 믿음은 믿을 수 없는 곳에서 시작되고 믿음은 내가 절망하는 곳에서 시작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내 입장에서 내 관점에서 볼 때 내 삶에 희망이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부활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확실하고 분명하게 믿으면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시작됩니다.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 부활주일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놀라운 새로운 미래의 기적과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만큼 기적이 일어나고 우리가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믿음 없는 자들에게 이렇게 말하죠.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죽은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을 다시 살리신 분의 영이 여러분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를 살리신 그분이 여러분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죽을 몸도 살리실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부활주일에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시는, 묶인 것을 풀게 하시고 막힌 것을 열게 하시고 마지막으로 생각한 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이 놀라운 새로운 미래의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사십 일 동안 새로운 미래를 여는 기도 행전을 했습니다. 기도 행전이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그동안 쌓인 꿈의 교회 공동체의 모든 기도와 이 영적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인생에, 우리 꿈의 교회와 이 도시와 민족에게 새로운 미래의 축복을 누리게 하는 강력한 영적 에너지가 되리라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도 보면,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다. 내가 목마른 사람에게 생명의 선물, 샘물을 값없이 주겠다. 신앙의 승리자는 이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이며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될 것이다. 이번 사십 일의 기도행전 가운데 제가 성도들과 나눈 말씀이 있잖아요. 먹어도 먹어도 목마른 한 잔의 물, 한 통의 물로 내 위장을 채우려고 하지 마시고 부활의 주인이시고 부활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내 심장을 채우자고. 그러면 우리 인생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새로운 미래가 열립니다.
우리가 살면서 사실 불안할 때, 두려울 때, 답답할 때, 외로울 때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부활과 생명의 주인이시고 부활의 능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붙들고 그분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간다면 반드시 새로운 미래는 열리게 될 것입니다. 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니까. 이 부활주일에 그 놀라운 새로운 미래의 축복과 기적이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시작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